분위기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여행 온 것 같아. 여행 왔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laughs>
오, 이거 뭐야, 이거. 신기해, 신기해. 안 신기해, 이거?
우리나라도 많아 이런 거.
되게 감성 없다.
아니 우리나라에 많. 명동 가면 저런 거 되게 많아.
알겠어.
난 이 야자수, 이 약간 야자수 헤어컷 한 거 봐봐. 이렇게 바리깡으로 이렇게 아래서 뭔가 민 거 같아. 나 이게 제일 지금, 나 이게 야자수 이게 제일 신기해.
헤어컷 야자수?
아,
여기, 여기가 더 main street인 것 같아.
아 여기가 메인인 것 같아.
이쪽에 뭔가 하는 거 같아. 와, 이거 봉투 봐, 이거 봐. 이태리였으면 여기 동전 다 미치, 엄청 깔렸을 텐데. 그치?
미국은 카드로 긁어.
진짜.
Or I, yeah, I don't know.
저기 스타벅스 있다.
아, 아 여기가 지금 돌아와서 봤던 그 스타벅스.
어. 유튜브에서 봤었어 여기를.
내가 뭘 예약했지?
요거 예약한 거 어디야? 오, 좋다 여기.
나 Palm Springs Art Museum. Oh. <laughs>
Oh, the art museum that way.
Is it that way?
Hey, it's over there.
Uh, alright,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건너서 이렇게 가자.
그래?
You are.
여기가 센터네.
여기가 센터네. 우리 어디 있어 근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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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야 돼.
스타벅스. 여기 이렇게 가보자.
여기 가보자 가보자.
그래. 오, 봐봐.
저거 봐. Palm Springs love you.
사진 찍어? 아니면 그냥 넘어가.
넘어가.
그래. 여기 스타벅스.
원로 동상 보러 가자. 이쪽 맞아? Art Museum?
응.
아니, 저 사람들 가는 거 보니까.
네, art museum은 모르겠고 일단 그 동상은 이쪽이 맞아.
좋아.
아, 이거야, 아미지. <laughs> 그래, 이 정도 규모는 되어야지.
되게 크다.
어, 내가 했잖아. 엄청 크다고.
이건 조명인가 봐.
아, 애매하지 않아? 같은 건물이야?
어디가 입구지? 삼육이가 입구 같아.
너무 좋은데, 여기? 나 물 한 번 마셔도 되지?
응, 마셔. Could I have one steak a la Mexicana?
Flour corn tortillas. 아, Tortillas. Okay, yes.
Yeah.
<laughs> And oh, we'll share everything.
<laughs>
And could we have one pastor hard, hard shell taco and one carne asada hard shell taco?
Pastor?
And I think that will be all. 아, 그 cilantro 얘기해야 되나?
Does anything have like cilantro in it?
Yes.
Oh, could you like put cilantro?
No cilantro?
Yeah, no cilantro, please.
Thank you.
어떻게 먹어야 돼?
그러니까 또띠아 올리 그냥 먹어도 되고 뭐 올려서 먹어도 되고. 신발 신고 그냥 들어간가? 아니 벗을까?
그래, 신고 다니자.
신발 신어?
어.
깨끗하고 좋은데.
오, 좋아.
나 잘 이해하겠지?
좋아, 좋아. 해가 좀 지니까 다른 느낌이다. 아, 여기 축제한다고 이제 길 막아놨네.
어, 어. 아, 좋아.
네. 축제 준비 중인가 봐. 길을 막아놨어.
막 하나씩 준비 중이야.
응.
그래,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봐줘야지. 오, 시작됐나 봐, 조금씩.
그러게.
어. 아, 좋다. 한, 한 시간 좀만 있으면 딱 시작하겠다. 한두 시간 있으면, 그치?
응.
제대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다.
어, 미술관 갔다 오면 딱 맞겠다.
어.
여기서 밥 먹을 때 있으면 먹어도 되겠는데 먹을 거 딱히 뭐 파나?
근데 판다고 되어 있기는 해.
그래?
여보, 너무 살았다. 목요일에 너무 살았다.
오히려 낮보다 지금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
어, 그 지금 보라니 편해서 그래.
아, 지금이 돌아다니기가 좋아.
어.
아까 너무 더웠어.
딱 좋다, 걸어다니기.
음.
원래 목요일 저녁이 공짜야 항상?
그런 것 같아. 매주 목요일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그래? 어.
그러니까 목요일 와야 돼, 보니까 여기.
음. 목요일에 뭘 많이 하나 보다 여기. 아는 사람이야?
아니?
누가 보면 아는 사람인데. 유명한 사람인가 봐.
어. 사십 년 동안 직원이었대.
어. 토마스 마이클 존슨인데 토마스도 많이 들어봤고 마이클도 많이 들어봤고 존슨도 많이 들어봤어.
마이클도. <laughs> 되게 파스텔 톤 좋아하신다.
좀 모자이크 같아.
어, 예쁘다.
약간 모니터 픽셀 깨진 것 같다. 그치?
안, 뭔 말하는지 알 것 같아. 이것도 예술이래.
아, 이것도 예술이야?
어.
진짜 쓰레기다. 와, 돌들도 팔아 무슨. 스티커다.
어, 음식 냄새 나.
먹을 거 냄새 난다.
아, 여기가 음식, 음식이다.
여기가 음식이야?
여기서부터 음식 같아. 왜냐면은 카트가 있어야 돼, 음식을 하려면. 그치? 조리를 하려면.
음, Kettle corn.
뻥튀기 아니야? 약간? 외국 뻥튀기.
맞아.
아, 여기가 먹을 거네.
아, 여기가 먹을 데다.
얼마야? 우리 멕시칸 먹어서 또 멕시칸
아, 점심 멕시칸 먹었어. 똑같은데 가격?
그러네. 비슷하네.
어, 이로스야.
이로스 먹을까? 얼마야? 두 불이야?
비싸다 근데. <laughs> 내가 그리스 물가를 알아가지고.
어, 먹을까? 불고기 바베큐. 잡채.
떡볶이? 떡볶이?
얼마야?
미국이니까 비싸지.
여기도
피자?
얼마야?
A margarita, okay?
십삼 불? twelve 인치면 여기서 먹을까? 근데 어차피 우리 길이 거의 다 끝나가거든?
어, 여기까지만 가보고 돌아오면
어, 저기까지만 가보자. 근데 짐 사도 딱히 먹을 데가 애매해.
그치?
아, 그럼 museum 가서 먹자.
어, 거긴 앉아서 뭔가 여유 있게 먹을 수 있어서.
아, 아까 내가 낮에 말했잖아. 이거 조명 같다고.
어.
조명 맞았어.
와, 운치 있다. 조명 이렇게 해놓으니까. 와, 여보야, 여기 밤에 날씨 죽인다.
선선해?
어. 아니, 이게 밤에 온도가 딱 인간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온도야.
이제 추워질걸?
그래?